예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키 어린이 수면 라디오를 진행할 디제이 조이쌤이에요. 요즘 밤하늘을 보면 별들이 더 밝게 반짝이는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가 다가와서 그런 걸까요? 거리에 울리는 캐롤 소리와 반짝이는 조명들을 보면 정말 설레요. 예키 어린이 수면 라디오는 잠잘 준비가 된 친구들이 함께 듣는 라디오랍니다. 친구들, 포근한 잠옷을 입고 이불 속에 잘 들어갔나요? 모두 준비가 끝났다면 이제 눈을 살짝 감고 조용히 숨을 쉬며 마음도 편안하게 만들어 볼까요? 이제 예키 어린이 수면 라디오 시작할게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의 따끈따끈한 이야기를 들어볼 시간이에요. 오늘은 친구들이 보내준 재미있는 사연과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함께 나눌 거예요. 과연 어떤 친구의 사연이 우리를 웃게 만들지 기대되네요. 친구들의 소중한 추억과 생각을 언제든지 예키에 보내주세요. 예키 인스타그램 디엠이나 예키 홈페이지에서 라디오 사연 적기를 통해 친구들의 재미있는 사연, 일기를 남겨주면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친구들의 목소리를 들려줄게요. 그럼 지금부터 친구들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오늘의 첫 사연은 일곱 살 태호 어린이의 사연이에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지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곱 살 이태호예요. 며칠 전에 이사 온 친구랑 처음 인사를 나눴는데 아직 어색해서 많이 못 놀았어요. 새로운 친구랑 빨리 친해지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태호야, 새로운 친구랑 친해지고 싶다는 마음이 참 예쁘다. 태호처럼 용기를 내서 먼저 다가가면 분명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야. 새로운 친구와 함께 신나는 공놀이를 하거나 좋아하는 이야기를 서로 해주는 건 어떨까? 함께 웃고 떠들다 보면 어느새 친한 친구가 되어 있을 거야.
다음 사연은 여섯 살 지호 어린이의 사연이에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는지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섯 살 이지호예요. 유치원에서 미끄럼틀을 타려고 기다리다가 친구랑 다퉜어요. 친구가 저보다 먼저 타겠다고 해서 화가 났거든요. 다투지 않고 잘 노는 방법이 있을까요? 지호야, 친구랑 다투지 않고 사이좋게 놀고 싶구나? 친구와 서로 미끄럼틀을 타고 싶은 마음이 둘 다 급해서 다투게 된 것 같아. 다음에는 친구랑 번갈아 타자고 말해보자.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면 더 즐겁게 놀고 사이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야. 다음 사연은 여섯 살 민규 어린이의 사연이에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는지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섯 살 김민규예요. 아이스크림 가게에 가면 맛이 너무 많아서 고르기가 힘들어요. 다 맛있어 보이는데 한 가지만 골라야 하니까 항상 고민돼요. 아이스크림 맛을 쉽게 고르는 방법이 있을까요? 민규야, 아이스크림 가게에 가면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고민될 때가 있지? 선생님도 그래. 그럴 땐 엄마 아빠랑 같이 고르면서 이야기 나눠보는 건 어떨까? 아니면 친구랑 같이 먹고 싶은 맛을 골라서 나눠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그리고 새로운 맛을 발견하는 재미도 있을 거야. 다음 사연은 다섯 살 서진 어린이의 사연이에요. 서진이는 어떤 이야기를 보내줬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다섯 살 이서진이에요. 제 동생은 세 살인데 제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만 자꾸 가져가요. 그러면 저는 다른 걸 가지고 놀아야 해서 속상해요. 동생과 장난감을 나눠 쓰는 방법이 있을까요? 서진아, 동생이 서진이를 좋아해서 함께 놀고 싶어서 그런 걸 거야. 동생에게 이건 내 거야. 네 거도 골라보자. 라고 말해보는 건 어때? 그리고 둘이 같이 놀 수 있는 장난감을 고르면 동생도 좋아할 거야.
다음 사연은 여섯 살 유빈 어린이의 사연이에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는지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섯 살 최유빈이에요. 병원에서 주사를 맞아야 할 때마다 너무 무서워서 도망가고 싶어요. 엄마는 괜찮다고 하시지만 저는 정말 싫어요. 주사를 덜 무섭게 맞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유빈아, 주사 맞는 게 무서워서 긴장될 때가 있지? 주사를 맞는 건 아프게 느껴지지만 금방 끝나는 거야. 주사를 맞기 전에 엄마 손을 꼭 잡고 깊게 숨을 쉬어보면 어때? 그리고 맞고 나면 좋아하는 간식을 먹는 걸 약속하면 더 용기가 생길 거야. 이제 우리 친구들이 직접 쓴 따끈따끈한 일기를 소개해 줄게요.
오늘의 일기. 구월 십삼일 일요일. 맑음. 화과자. 오늘은 화과자를 만들러 갔다. 화과자는 일본에서 쓴 말차와 함께 먹으라고 만든 거다. 화과자는 달콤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만들었다. 화과자를 만드는 게 생각보다 많이 어려웠다. 그리고 파스타를 먹으러 갔다. 넘넘 맛있었다. 그리고 서비스로 마시멜로, 빵, 아이스크림까지 두 접시 나왔다.
친구들의 사연과 일기 정말 재밌죠? 오늘 우리 친구들이 보내준 이야기 모두 고마워요. 친구들의 일상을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예키 인스타그램 디엠이나 예키 홈페이지 라디오 사연 쓰기 코너를 통해 언제든지 친구들의 사연과 일기를 보내주세요. 친구들의 특별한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을게요. 친구들, 마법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나엘 선생님과 함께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들어봐요. 나엘 선생님, 동화 시작해주세요.
예키 친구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냈나요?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숲속의 마법 열쇠예요. 어떤 내용인지 잘 들어봐요. 조용하고 평화로운 숲속 마을에 작은 다람쥐 토리가 살고 있었어요. 토리는 언제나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것이 즐거웠고 숲속을 탐험하며 매일같이 모험을 떠나곤 했죠. 그러던 어느 날, 토리는 마을 어르신들로부터 마을의 전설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숲 한가운데에는 오래전부터 숨겨져 있는 마법의 열쇠가 있단다. 지혜로운 부엉이 리리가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 열쇠는 어떤 꿈이든 꿀 수 있게 꿈의 문을 열어준다고 하지. 토리는 눈을 반짝이며 물었어요.
그 열쇠가 정말로 존재해요, 리리? 정말 찾을 수 있을까요?
<laughs> 물론이란다. 하지만 그 열쇠는 혼자의 힘으로는 절대 찾을 수 없단다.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한 모험일 거야. 토리는 이미 마음을 굳혔어요.
지금 당장 출발해야겠어요. 저는 혼자 가도 충분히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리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좋아, 토리. 하지만 한 가지 기억해야 해. 이 여정에서 중요한 것은 혼자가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하는 힘이라는 것을 말이야. 숲의 여러 길을 지나게 될 텐데 길을 찾기 어려운 순간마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할 거야. 토리는 부엉이 리리의 말을 듣는 둥 마는 둥 하며 숲을 향해 출발했어요. 토리는 금방 숲 입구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숲은 평소와는 다르게 더 울창하고 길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듯 했어요. 하지만 토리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죠.
모험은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길을 잃을 수 있어도 포기하지 말자.
숲속을 한참 걷다 보니 첫 번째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토리는 커다란 강에 도착했어요. 강은 너무 넓어서 혼자서는 건널 수 없었죠. 그때 작은 수달 리오가 나무에서 내려와 말을 걸었어요.
어디 가는 거야? 나는 마법의 열쇠를 찾으러 가는 중이야. 그런데 이 강을 어떻게 건너야 할지 모르겠어.
리오는 웃으며 말했어요.
걱정 마. 내가 나뭇가지들을 연결해서 다리를 만들어줄게.
리오는 강 근처의 나뭇가지들을 모아 다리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토리가 건널 수 있을 만큼 튼튼한 다리가 완성되었어요. 리오의 도움으로 토리는 무사히 강을 건널 수 있었어요.
고마워. 네 덕분에 계속 모험을 이어갈 수 있어. <laughs> 언제든지 도와줄게. 힘내.
토리는 강을 건너고 더 깊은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하지만 곧 어두운 동굴 앞에 멈춰섰어요. 동굴 속은 너무 캄캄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토리가 고민하던 그때 반짝반짝 빛이 나는 반딧불이가 다가왔어요.
안녕. 나는 이 동굴을 비출 수 있어. 너를 안전하게 인도해줄게. 정말 고마워. 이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을 뻔했어.
반디의 도움으로 토리는 어두운 동굴을 무사히 통과할 수 있었어요. 그곳에는 아름다운 나무와 꽃들로 가득한 숲속 정원이 펼쳐져 있었죠. 마침내 토리는 숲 한가운데 전설 속에 나온 마법의 열쇠가 있다는 장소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열쇠를 지키는 늙은 거북이가 있었어요. 거북이는 토리를 보며 조용히 말했어요. 너를 이곳까지 올 수 있게 만든 힘은 무엇이니? 토리는 거북이의 질문에 잠시 생각했어요. 토리는 울창한 숲을 보고 겁을 먹지 않은 자신의 용기가 생각났어요. 하지만 그때 부엉이 리리의 조언이 생각났어요. 좋아, 토리. 하지만 한 가지 기억해야 해. 이 여정에서 중요한 것은 혼자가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하는 힘이라는 것을 말이야. 숲의 여러 길을 지나게 될 텐데 길을 찾기 어려운 순간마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할 거야. 무언가 깨달은 토리는 거북이에게 말했어요.
저는 친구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거예요.
거북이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답을 기다리고 있었다. 너는 열쇠를 가질 자격이 있구나. 거북이는 천천히 마법의 열쇠를 토리에게 건네주었어요.
정말 고마워요. 이 열쇠는 저만의 것이 아니에요. 함께 해준 친구들에게도 이 영광을 나누고 싶어요.
토리는 열쇠를 손에 쥐고 마을을 향해 출발했어요. 돌아오는 길에 빛나는 반딧불이 반디에게는 푸른 잔디에서 마음껏 빛을 낼 수 있는 꿈을, 작은 수달 리오에게는 멋진 나무집에서 사는 꿈을 선물했어요. 마을로 돌아온 토리는 곧장 리리에게 가 모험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마법의 열쇠를 보여주었어요. 리리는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용기와 우정을 배운 토리, 네가 정말 자랑스럽구나. 토리는 자신이 겪은 모험과 배운 교훈을 떠올리며 미소를 지었어요. 마법의 열쇠는 이제 더 이상 전설 속의 이야기가 아니라 진정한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보물이 되었답니다. 예키 친구들은 친구들만의 마법의 열쇠가 있나요? 나엘쌤의 마법 열쇠는 바로 예키 친구들이에요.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읽어주고 나면 나엘쌤도 잠이 솔솔 온답니다. 우리 예키 친구들도 나만의 마법 열쇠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내일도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져올게요. 잘 자요.
친구들, 동화 재미있게 들었나요? 아직 잠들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음악을 들으면서 함께 명상해봐요. 오늘 하루도 참 잘 보냈죠? 이제 편안하게 눈을 감고 작은 새들의 노래를 들으며 마음속에 고운 말들을 새겨 넣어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눈을 감고 따뜻한 이불 속에서 몸을 포근히 감싸보세요. 귀를 쫑긋 세워 작은 새들이 부르는 아름다운 노래를 들어보세요.
그 노래 속에는 친구들이 좋아하는 따뜻하고 좋은 말들이 가득 담겨 있어요. 먼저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내쉬어 봐요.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새들의 노래가 친구들의 마음을 더 부드럽고 평화롭게 만들어줘요. 숨을 내쉴 때는 몸속에 남아있던 긴장들이 모두 사라지는 걸 느껴보세요. 한 번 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요. 숨을 쉴 때마다 마음속이 점점 더 따뜻하고 편안해져요. 이제 작은 새들이 친구들에게 특별한 노래를 들려줄 거예요. 첫 번째 작은 새가 노래를 시작해요. 나는 사랑받고 있어요. 나는 언제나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요. 이 노래는 친구들에게 따뜻한 사랑의 기운을 선물해줘요. 두 번째 작은 새가 노래를 부릅니다. 나는 강하고 용감해요. 어떤 일이든 할 수 있어요. 이 노래는 친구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주고 어떤 일이든 해낼 수 있다는 용기를 줘요. 세 번째 작은 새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속삭이듯 노래해요. 나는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예요. 나는 나만의 빛을 가지고 있어요. 이 노래는 친구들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특별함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줘요. 네 번째 작은 새는 조용히 노래를 이어가요. 나는 평화롭고 행복해요. 내 마음은 언제나 고요하고 따뜻해요. 이 노래는 친구들에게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줘요.
마지막으로 작은 새들이 모두 함께 노래를 부릅니다. 나는 밝고 내일은 더 좋은 하루가 될 거예요. 나는 매일 더 행복해질 거예요. 이 노래는 친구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선물하며 내일을 기대하게 만들어줘요. 이제 친구들은 작은 새들의 노래가 가득한 고요한 숲속에 있어요. 숲에는 바람이 살랑거리는 나뭇잎 소리가 들리고 새들이 주변에서 부드럽게 노래를 불러줘요. 이곳은 아주 안전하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 곳이에요. 새들의 노래를 들으며 친구들의 마음이 점점 더 평화로워지고 따뜻해져요. 이제 친구들은 마음속에서 가장 편안하고 행복한 장소에 앉아 있어요. 그곳은 친구들이 언제든 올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곳이에요. 이곳에서 친구들은 자기 자신에게 고운 말을 해주며 마음이 점점 더 부드럽고 행복해져요. 이제 작은 새들의 노래가 점점 더 부드럽고 잔잔해지고 있어요. 새들의 노래를 들으며 친구들은 아주 편안한 잠으로 빠져들 준비를 해요. 모든 따뜻한 말들이 친구들의 마음속에 반짝이는 빛처럼 새겨졌어요. 이제 걱정은 모두 내려놓고 긍정의 에너지를 가득 채운 채 깊은 밤에 빠져보세요. 잘 자요, 친구들. 내일 아침엔 밝고 행복한 하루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